안녕하세요, 아빠손입니다. 어, 지금은 물 더 많이 갖고 와세요. 물 더 많이 좀 받은 다음에. 지금 뭐냐면은요, 어, 지금 멀리 원주에 계신 사장님이 그 제가 권해드렸던 그 노즐, 고압세척 노즐을 좀 구입하시면서 그 성능 테스트 해보시려고 직접 차를 끌고 오셨어요.
이것도 무슨 게 아니야. 나는
여기 보시면 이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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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요렇게 제가 그 노, 그 뭐야 고압 세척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필수로 사용하셔야 될 노즐들이에요. 이게 그 이, 이 호주산 노즐하고 이 진동 노즐은 사실 뭐 이제 그렇게 강력한 힘은 아닌데, 고압 세척 하시는 분들은 이 노즐은 이 노즐만큼은 필수 보유해야 할 노즐이에요. 그래서 오신 김에 이거하고 이거까지 해서 한번 한번 저기 쏴볼 겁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펌프 사양이 엔진은 지금 현재 삼십오 마력이에요. 삼십오 마력. 물을 받고 있으니까 이 정도면 됐네요. 일단 사장님이 가셔서 잡아, 잡고 계세요. 제가 알피엠 올리고 압력을 맞춰볼게요. 잡고, 잡고 계세요.
내가 내가 돌리고 내가 할 거야. 내가 보려고. 아니 이거 한
아니, 압력 제가 맞춰드릴게. 꼭, 호스 잡고 있어, 그럼. 자, 알피엠 올려보세요. 아, 쏴! 원래 삼백이고, 예. 더 올려보세요. 더 올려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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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때? 좀 더 올려보세요. 한 개 더 올려보세요.
더 이상 안 나가요.
잠깐만. 밟아보세요. 써보세요. 이 앞에 물 나왔어?
예?
앞에 처음에 물 나왔어?
앞에요?
어.
아, 이거 처음에 틀었을 때?
어.
그냥 이거 근데 걸려있으면 어떡하지?
안 나왔지?
이거 잠겨져 있으면은 잠겨진 상태잖아요. 확인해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냥.
잠깐만. 좀 더 빼봐. 작동이 안 돼서 그래, 저게.
예, 그런 것 같아요.
해봐. 밟아봐. 살짝.
네. 살짝 밟았다 빼볼까요?
응.
살짝?
살짝. 안 돼. 저게 물어서 그래. 물었어.
뭐, 그래요? 그럼 일단 이거, 이거 한번 더 풀어야 되겠네, 이따가.
그 작동이 안 돼서 그래. 이거 일단 빼, 빼, 빼고.
나만
지금 저는
아니요, 내가, 내가 쓰던 건데, 새 걸 내봐야 되는데, 새 걸 내봐야 돼.
터보조리?
어디가 되는 거야?
요게 물이 나와야 돼요. 예. 근데 지금 물이 안 나와서 그래.
아,
이게 진짜 희한하게 만드는 거예요.
이게 물이 처음엔 나오다가, 우리 그 체크 밸브처럼 딱 눌러주는 거예요.
네.
그래야 기아가 맞물리게끔.
어,
골 때리더라고, 이거 진짜.
이게 지금은 그 작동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일단 사장님, 그건 압력을 좀, 잠깐만. 자, 이번에는 터보드릴, 터보드릴 노즐입니다. 터보드릴. 네. 네. 넣고 기다려. 물 쳤었네, 차에. 자, 빼실 거예요?
압력을 너무 세게 해서.
이거 좀 물이 좀 칠 건데 괜찮으세요?
물이 떨어진다고요? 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물만 칠 거예요, 물만.
봐봐, 밟아봐. 아까 삼백 바를 맞았잖아, 삼백 바.
아, 진짜.
노즐 안 잡아봐도 되겠어요?
내가 한번 잡아 힘 느껴보세요. 힘을 힘 느껴보세요.
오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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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가 막내 씨 와요 진짜. 저처럼 돼요. 막 나다가는
힘이 장난 아니죠?
장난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얘가 삐지고 삐지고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.
그래서 제가 이 노즐을 세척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필수라는 거예요.
얘는 진짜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. 다 들어가요.
세척하시는 분들이 이거 필수 노즐이다, 필수 노즐. 필수. 대신에 이거 그만큼 위험하니까 아시죠?
그러니까 이제 장, 저기 중립, 중립불, 장립불 사가지고.
이게 돌, 네.
그러니까 오전, 오전하고 십 점짜리 사서 쓰라는 거 아니에요?
여기서, 예, 단중장으로.
예.
아까도 봤지만 여기가 이렇게 서요.
예.
그죠? 서면서 이렇게 돌아 나오는 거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반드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섰다가 뱅뱅 배관을 둘러치면서 남은 뿌리를 갉아먹는 거예요. 이게 돌아 나오면 큰일 나는 거예요.
이거 뺄 때도 돌리면서 이렇게 잡아 빼면은 이물질을 다 끌고 다 나가요. 다 나가요.
해봐.
네,
이번엔 저기 진동 노즐입니다. 진동 노즐.
가요.
저거는 삼백 바 맞추면 돼. 다.
예. 얘, 얘 출력이 괜찮아요.
때리잖아, 이렇게.
때리면은 내가 잘 들어가.
잘 털어요. 그러니까는 배관이 잘 타고 들어가.
아시겠죠?
이게 장점이 얘로 먼저 넣어서 탐색을 해요.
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추천드리는 거 이 노즐.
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장님은 긴 거 쓰라 그랬는데 유튜브에 보면 긴 거 쓰라고 탐색용으로.
네? 뭐를 긴 거? 아, 큰 거, 처음에. 아, 배관을 볼 때.
내가 하는 거.
저거는 이제 멀리는 못 가는데, 전방 힘이 셀 때.
그러니까 꽉 막혀가지고 안 들어간 때.
아, 아, 앞에. 앞에만 때려붙일 때. 아, 앞이 좀 약해요. 이거 손 내면 죽어요, 정말. 어, 못 건다. 안 들어가지. 안 빼지, 떠야 되니까.
네?
어, 대각선으로 해봐. 어.
바뀌고 다 바뀌고.
하세요.
한번 해봐, 한번 해봐요.
어, 그거 안 다치시겠어요?
아, 해보자, 해보자. 이게
좀 더, 더. 어, 다시. 안 돌잖아요, 앞에가. 다시, 다시. 예. 잠깐만요. 자, 해보세요. 어. 어. 빼봐. 빼봐.
네, 가리잖아.
아,
가리잖아.
알겠습니다. 끝내시죠, 뭐.
예.
지금 이게 이백오십 바에 예를 들어 지금 사십 미터잖아요, 이게.
예.
그러면은 노즐들이, 노즐이 구멍이 작으면 상대적으로 압력이 올라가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거의 저 노즐을 쓰시면 삼백 바 정도만 딱 맞춰 쓰세요. 삼백 바.
삼백 바.
네.
근데 저기 아까 전에 그 수리탄 노즐은요?
아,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거 삼백.
그것도 삼백.
네. 삼백 바만 쓰면 돼요. 저거는 지금 앞에가 그게 작동이 잘 안 돼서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새거 보내드릴 테니까 그건 또 잘 돼요.